안녕하세요, 수족관 장씨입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유튜브 라이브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제가 좀 마음이 되게 훈훈하고 따뜻하고 좋습니다. 가입 버튼을 만들어놨는데 벌써 지금 한 사십 분 가까이 가입을 해주셔가지고, 물론 우리 구독자 식구분들이 물론 우리 구독자 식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 자체도 힘인데 가입을 눌러주시니까 또 이제 저한테 정기적인 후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또 어떻게 하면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제가 주로 수입을 하고 있는 게 금붕어이기 때문에 금붕어 할인을 십 퍼센트 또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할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잠깐 제가 오늘 주제를 잡은 거는 수족관 오면서 가장 좀 불쌍한 손님들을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잠깐 이제 뭐 수입하면서 금붕어 얘기를 하니까 또 잠깐 얘기하고 싶은 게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저는 한때는 이제 구피 수입업자였고 물방형 수족관을 하면서 이제 물고기를 새끼를 받아가지고 계속 이제 분양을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지금 저 많은 삼십육 개 수조에다가 삼십 배럭에다가 구피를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있지만 계획대로 새끼가 잘 안 나오고 있어서 되게 제가 굉장히 난항을 겪고 있는데, 요즘 물방 같은 게 좀 많이 생기는 추세는 아니죠. 사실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생기는 추세는 아니지만 사실 물방을 한다는 거는 내가 물고기를 좀 키워가지고 분양을 하겠다는 어느 정도의 약간 순환을 위해서 내가 그래도 월세 정도는 낼 만큼 분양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은 어느 정도 다 갖고 이제 물방을 하신단 말이죠. 근데 사실 이제 저조차도, 수족관 업을 하고 있는 저조차도 지금 구피를 어디서 돈 주고 사오는 게 아니라 제가 씨를 내려서 브리딩한 개체를 직접 분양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구피 수조에서 엄청나게 적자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방을 계획하고 계신 형님들이 계시다면은 오늘은 또 이런 거를 좀 짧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집에서 할 때처럼 잘 되는 일이 극히 드물다. 정말 집에서 잘 되다가 물방으로 갖고 나오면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알고 이제 물방을 좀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는 요즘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구피 수입업체가 많이 자빠지고 있죠. 일단 제 가까운 물생활하는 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하지만 저 업체 몇 개월 못 가, 뭐 몇 개월 뒤에 문 닫아 이러는데, 이제 그분들은 사실 저를 장스트라다무스라고 부르는데 요즘 진짜 제가 말했던 구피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문을 닫았어요. 근데 사실 제가 봤었을 때는 이미 저는 그걸 해봤기 때문에 언제쯤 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예언이라 할까? 딱 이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엄청나게 많은 나라에서 이제 다양한 혈들이 들어오고는 있지만, 이게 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새끼를 받아보면은 에프 원은 그럴지 모르겠지만 에프 투부터는 다 다른 게 나온다거나, 또 누가 수입을 했다고 그러면 또 옆에 업체에서 수입을 하고, 새끼를 받아봤는데 또 뭐 같은 게 나오네 다른 게 나오네 또 말이 굉장히 많은 게 또 수입 구피의 특징이고, 잠깐 또 제 얘기하면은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아마 그 조프탄가 뭐 매직 뭐였더라? 하여튼 그 옛날 그 당시에는 그 페이스북 메시지를 보내면은 얘네들이 이엠에스 가지고 구피를 보내줬었어요. 그래갖고 그 당시에 받았던 구피들이 고정률이 제로에 가까웠어요. 그 당시에는 뭐 핑크 글라스 뭐 몇 가지를 받았었는데, 또, 또 괜히 또 쓸데없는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 와이프는 모르지만 그 당시에 제가 꽤 큰 돈을 들여가지고 구피 수입을 받았었는데 결국에는 새끼가 맞는 게 하나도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그때 이제 뭐 저 같은 매니아들 사이에서 나왔던 게 태국은 거른다 막 이런 말이 있었는데, 아무튼 간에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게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저처럼 한번 당해본 사람이 구피를 접근하면 또 누군가가 또 시작돼가지고 또 아 이거 해보니까 또 안 되겠구나, 이게 망하는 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물방을 하시는 분들 저는 응원한다 이거예요. 근데 다양한 혈을 좀 섞어가지고 예쁘게 잘 유지하는 사람이 좀 물방 유지도 잘 되고 분양도 완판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정확히 말하면은 수입업자들보다는 물고기를 열심히 키워서 물방을 하시는 형님들을 제가 응원을 한다는 거예요. 수입업자들이 당연히 노력을 해줘야 이제 다양한 혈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구피라는 물고기는 한번 가지고 오면은 끝이에요. 그 혈은 어쨌든 간에 새끼 한번 나면 한 오십 마리, 백 마리, 막 이백 마리 뿌리는 거는 사실 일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경험상 제가 이제 정말 좋은 구피를 가지고 와서 새끼를 받았더니 그 에프원을 받은 사람들한테 뭐 여러분들이 좀 검색하면 이름 알만한 유명한 블로거나 뭐 카페에서 고닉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들한테 연락을 해요. 그래가지고 연락을 해서 그 사람들이 또 이제 에프원 받은 거를 또 에프원을 받아갖고 이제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 수입 개체 에프투를 이제 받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런 이제 좀 고인물들이 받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은 또 자기 블로그에 지가 만들었다고 올려. 저한테도 제보 온 게 몇 개가 있는데 그냥 뭐 그 사람들 뭐 그냥 그래 뭐 그렇게 뭐 자기가 이렇게 만든 척 하는 걸로 이렇게 뭐 명예 쌓고 좀 자기 이름 좀 날려서 좀 비싸게 팔고 싶은가 보지 이렇게 생각은 될지언정 이게 구피라는 시장이 참 그렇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구피라는 시장이 어쨌든 결국에 한 명이 가져와가지고 새끼를 한번 쫙 뿌리면 끝난다는 말이야. 그래서 얼마 전에 저희 손님 중에 좀 이제 자주 오시는 형님이 계신데 그 손님께서 사실 물방을 한다고 수입 개체를 분양받는 걸 까였다 그러더라고. 너 물방하잖아. 너한테는 구피 안 줘. 이렇게 돼버렸다. 근데 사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구피를 수입해서 장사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찌됐든 간에 누구한테 이 수입 구피가 가든지 간에 한번 새끼를 낳아가지고 에프원이 풀어지는 순간 이거는 시장 가격이 우르르 박살나는 건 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피 수입을 무리해서 안 하는 거예요. 굳이 할 필요가 없어. 내가 어찌됐든 간에 새끼를 받아갖고 이제 한번 뿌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거 받은 사람만 잡아다가 이제 막 서로 막 기다렸다가 야, 이 사람 이거 분양한다 해서 줄 서서 번호표 가서 막 뽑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업자 눈으로 봤었을 땐 도대체 누굴 위해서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예쁜 구피 받아가지고 뭐 분양가 뽑는데 이렇게 좋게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물방하시는 형님들이 괜찮은 구피를 좀 받아다가 좀 계속 꾸준히 브리딩을 하면은, 특히 왜냐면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즘은 굉장히 수입 구피가 잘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 좀 잘 섞어가지고 유지하시는 분 걸 받아가지고 이렇게 구피를 계속 뽑아서 분양을 하시는 게 가장 아무래도 물방하시는 분들이 이제 수익적인 면에서도 괜찮고 어쨌든 구피가 예쁘게 나와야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진 다 예쁘게 딱 찍어가지고 블로그에 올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네이버 카페에도 올려서 딱 연락이, 연락이 와가지고 어 수족관 장씨님 분양 좀 해주세요. 너무너무 예뻐요. 사실 이런 연락 받는 게 가장 물고기 키우는 사람들한테는 영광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게 구피 수입이라는 게 어쨌든 구피가 무슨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좋은 혈이 들어오다 보면은 지금 물고기를 열심히 키우고 계신 우리 구독자 형님들 같은 분들이 언젠가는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분양을 완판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잡설이 좀 길어졌는데, 자, 어찌됐든 간에 요 며칠 사이에 방문하셨던 손님들 중에 아주 참 재밌는 일들이 있었어요. 손님이 이제 구피를 개인 분양 받아오셨는데 핑크키티를 받아왔대요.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하늘색이야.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거 받고서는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손님이 이 구피가 좀 어떤 건지 좀 봐달래요. 그래서 글쎄요, 이거 뭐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병 걸렸는데요. 그러고서는 내가 딱 핸드폰을 딱 보여줬단 말이야. 얘 지금 비닐 섰잖아요. 이거 에로모나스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표정이 완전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거 진짜 뭐 잘못됐구나. 완전 완전 입에 똥 들어가지고 표정을 짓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이걸 바로 보냐고. 그래서 아니 난 직업이 이거니까. 저는 이제 딱 물고기를 보고 아픈지 안 아픈지를 보고서는 손님한테 분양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굉장히 유심히 보거든요. 아무튼 간에 얘기를 해줬더니 사실 이게 핑크키티인데 뭐 어쩌고저쩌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그 나는 이제 그 핑크키티를 가져오시는 분이 사실 여러분들이 계신데 자꾸 하늘색 구피를 분홍색이라고 하니까, 물론 핑크키티 중에 분홍색은 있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새끼를 나왔었을 때 새끼를 내렸는데 이제 분홍색이 아닌 게 많이 나오고 그 아닌 걸 가지고 서로 사고 파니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이분은 지금 눈 어떤 사람이 봐도 하늘색인 구피를 핑크키티라고 사오고 심지어 에로모나스도 걸려있었어. 그리고 어디서 사오냐고 물어봤더니 개인 분양 받았대. 뭐 개인 간의 거래에서 뭐 어쩔 거야. 사실 수족관이면 가서 환불이라도 치면 되지. 근데 뭐 제가 또 이걸 또 괜히 말하면 또 둘 사이에 거래를 싸움 노는 것 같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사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병 걸린 거 사와가지고 저희 매장에 가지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제가 말을 해줘야 될까요? 안 해줘야 될까요? 사실 이런 거에서 제가 굉장히 이제 도덕적인 딜레마에 빠져요. 이걸 내가 말을 해줘야 손님이 물고기를 고칠 텐데, 근데 이걸 말하면은 이걸 판 수족관 사장님들이나 아니면 물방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분양한 사람들이 나 때문에 피해를 볼 텐데 이런 걸 굉장히 빠지기 때문에 보통은 입을 닫고 있는데 또 뭐 굳이 물어보시니까 이번에는 말을 했어요. 자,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상아쿠아라는 업체 혹시 아세요? 상아쿠아라는 업체는 전국에서 제가 알기로는 가장 큰 업체고 고유 대명사 같은 엄청난 수족관이잖아요. 저는 제 꿈은 이제 상아쿠아 같은 큰 수족관의 업체 사장님이 되는 건데, 어찌됐든 간에 로케이션이 멀지 않다 보니까 상아쿠아 갔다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매장에 딱 오면은 손님이 아우 상아쿠아 갔다 왔는데 사장님 유튜브 보고서는 사장님이 솔직하신 것 같아서 왔어요 이러면은 아, 네 반갑습니다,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나면은 이제 상아쿠아에서 산 물건을 나한테 상담을 하는 거야. 물론 저희 수족관에서는 백 원도 쓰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이 상아쿠아에는 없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다 사와. 그리고서 이제 저희 매장에 오셔서 저한테 상담만 하시는 건데, 이제 여기서 제가 빠지는 딜레마는, 야, 나한테는 백 원도 안 쓰고서는 지금 상담만 거의 삼십 분째 해가고 나는 어쨌든 그 사이에 밥 못 먹고 내 일 못하고 내 물고기 케어 못하고 이러고 있는데, 어쨌든 저도 이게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상담해 준 것도 제 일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멀리 봤었을 때는 이 사람이 내 손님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상담을 해줘야 되겠고, 따지고 보면 상아쿠아에서 모든 걸 다 사와가지고 얼마 엊그저께도 그런 손님이 왔어요. 상아쿠아에서 사십만 원어치 사고 상담만 나한테 갖고 갔어. 근데 상담해준 나도 등신이지. 상아쿠아 가서 물어보세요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또 굳이 찾아왔다고 하니까 그 말을 못하는 거야. 이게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거든요. 다음번에는 저희 매장에서 상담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다고. 나도 장사하는 사람인데 여기 우리 매장에도 다 있는데 거기서 사오고 상담은 여기서 하면은 나도 그냥 속상하다고 이렇게 웃으면서 말을 했는데, 사실 이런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얼-, 그 유튜브 라이브 할 때도 말을 했었는데 저기 뭐 다른 수족관에서 사오고 저한테 전화해서 막 욕하는 분도 있어요. 어, 씨발 막 어제 막 물고기 사갔는데 막 다, 다 뒤졌잖아! 막 이러고 하고, 아니 어르신 죄송한데 저는 그런 물고기 판 적도 없고 잘못 전화하신 것 같아요. 막 네가 팔았잖아 막 이러고 막 끊어. 이제 카카오톡 딱 등록해서 보면은 우리 매장에 온 적이 없는 사람이야. 이게 그 장사하다 보면 별의별 미친놈을 다 만나는데, 하여튼 이것도 여러분 생각이 어떤지 한번 같이 한번 이렇게 댓글로 공유를 좀 해주셨으면은 제가 이제 장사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제 마음은 앞으로 내 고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상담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게 이제 좀 고민이에요, 사실. 왜냐면 저도 이제 하루 종일 택배 싸고 저희 딸 등하원도 시켜야 되고, 제가 이제 좀 병원에 갈 일이 좀 사실 좀 많은데, 그래서 이제 좀 진짜 잠을 줄여가면서 밥을 안 먹어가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좀 일해야 되나 생각을 하면 좀 서럽기도 하고, 무슨 어쨌든 사람 사는 게 쉬운 일은 없고 장사가 쉬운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래서 좀 정신적으로 많이 제가 피폐해져 있는 상태여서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시면은 제가 좀 조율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례인데, 얼마 전에 오셨던 저희 이제 여자 손님이, 사실 이 여자 손님은 제가 유튜브를 하시는지는 몰라요. 그냥 이제 뭐 요 근처에 사시는 분이라고 하시는데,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이제 붕어를 몇 마리 사가셨는데 이제 집에 물고기가 아픈 게 있다고 좀 봐달라고 하시길래 어 보여주세요 봤어요. 그랬더니 얘가 배도 붙어있고 지느러미가 다 찢어져 있어요, 베타가. 근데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하프문 베타가 아니고서야 뭐 하프문 베타일지언정 보통 이렇게 지느러미가 이렇게 막 너덜거리고 배가 마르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어디서 샀는지는 제가 여기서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물론 제가 그분께는 여쭤봤어요. 어디서 사셨냐. 그리고 이 수족관 사장님은 뭐라고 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그분이랑 나눈 카톡인지 문자 내용을 쫙 보여주더라고, 저한테. 보니까 그냥 밥 잘 먹으면 괜찮다고 그냥 내비두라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분이 여러분 삼십 큐브에다 바닥재 몇 개 집어넣어놓고 풀 집어넣어놓고 어항을 삼십만 원 주고 사오셨어요. 정확히는 이십팔만 얼마를 내고 사오셨는데, 사실 여러분 이게 물론 사실 장사야 싸게 사와서 비싸게 파는 게 최고의 장사꾼이겠지만, 아무튼 삼십 큐브 베타 어항 세트 이십팔만 원 좀 선 넘은 거 아닌가요? 저희 매장에서는 이제 삼십 큐브에다가 슈퍼 싼기에다가 여과기 집어넣어놓고 뭐 어쩌고 하면은 뭐 한 오, 육만 원 안팎이 나와요. 이제 거기서 이제 제품을 어떤 걸 넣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분은 이제 그렇게 이제 뭐 수초 이제 몇 개 집어넣어주고 바닥재 좀 깔아주고 환수를 하지 말라 그랬대요. 그래서 그분이 작년 구월인가 시월에 사온 물고기를 여태까지 한 번도 환수를 해준 적이 없다는 거예요, 베타를. 그래서 일단 제가 물고기를 가지고 와라, 내가 치료를 해주겠다 이런 말도 했었지만 그게 좀 부담스럽다고 하셔갖고 제가 일단 매장에 있는 약을 좀 챙겨드렸어요. 여기서 이제 오해할 말이 약을 줬다는 게 아니라 이거 이거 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분이 바로 그날 사갖고 치료를 이제 진행을 해갖고 제가 오늘도 여쭤봤거든요. 물고기 어떠냐고? 이제 좀 먹이 반응도 좀 좋고 이제 올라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제 여러분들 저희 매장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저한테 물고기나 뭐 하여튼 저한테 산 거나 아니면은 직접 오셔서 물어보면 제가 절대 가볍게 대답을 안 해요. 그만큼 물고기가 어렵고 신중하고 잘 봐야 되고 봐야 될 게 많기 때문에 괜히 뭐 전화나 문자로 띠 물어보는 거는 제가 도움을 드릴 게 없어요. 왜냐면은 뭐 여건이나 뭘 알아야 되는데 그래도 실질적으로 얼굴을 보고 뭐 자기가 찍어온 핸드폰 영상이나 뭘 보고 말해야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갖고 아마 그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한테 전화했는데 저 새끼 싸가지 없다 뭐 안 알려준다 이런 분들도 사실 많으실 텐데, 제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그 어항 스펙이나 뭐 영상이나 뭐 물고기 상태는 어떤지 제가 좀 영상을 보면서 좀 계속 물어봐야 되거든요. 그렇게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는 거고, 하여튼 저는 그래갖고 이제 저희 매장 오신 분들 물고기를 좀 가볍게 대하지 말자. 이게 물고기가 결코 특히 치료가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대하고 있는데, 아무튼 진짜 요즘 장사가 참 하면 할수록 더 어렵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을 접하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모두를, 모두한테 다 이제 만족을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저희 매장 오시는 분들께는 제가 진짜 최선을 좀 다하고 싶어서 노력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사실 이 여자분께 한번 여쭤봤어요. 내가 사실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오, 요 이야기에 대해서 요즘 유튜브에다 얘기를 해도 되겠냐 했더니 아 괜찮다고 그래갖고 이제 업체를 이제 얘기를 안 하고 한 건데, 아무튼 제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삼십 큐브 이십팔만 원. 저도 그렇게 팔고 싶은데 사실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렇게 눈탱이 쳐가지고 하루에 하나만 팔아도 한 삼 일 놀아도 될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여러분. 장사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많이 남겨야 되나 적게 남겨야 되나, 눈탱이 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좋은 거긴 한데 또 그럼 또 손님 끊어질 것 같고, 이게 진짜 장사가 너무 어려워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돈 주고 병든 물고기 사온 사람하고 이렇게 눈탱이 맞아보는 사람이 제일 불쌍하다고 제가 이제 장사하면서 느낀 안타까운 손님들에 대해 좀 얘기를 해봤어요. 여러분 월요일인데 힘내시고 환수 이루지 마세요.